자, 카카오페이 지금 이 자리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간다 할지라도 카카오페이가 여기에서 쭉쭉 치고 앞에 있는 자리를 넘기고 이렇게 간다? 전 그렇게 보지 않아요. 물론 이제 카카오페이에서 새로운 내용이 등장을 하고 그런다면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보지 않고요. 일부 추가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겠으나 다시 꼬꾸라지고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겠다. 고점, 저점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반등한 고점은 이 부분이에요. 바닥은 여기에요. 즉 여기서부터 이 자리까지에 대한 부분, 하락폭을 가지고 반등하는 폭을 계산해보면 이 자리와 이 자리입니다. 그것을 나눠보면 하프 자리로 본다라면 여기가 하프예요. 그리고 삼분의 이 자리가 여기. 그러니까 카카오페이가 맥시멈 반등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? 여기. 그러니까 최대 금액으로 판단한다라면 약 칠만 천오백 원에서 팔만 원짜리까지 최대 반등할 수 있는 영역으로 판단할 수 있겠다. 여기를 뛰어넘는 모습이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사실상 앞에서 엄청난 큰 상승을 주고 눌렸다가 반등 주고 박살난 부분까지 다 올라온 거잖아요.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눌렸다가 다시 갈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이 자리까지 올라올까요? 그건 두고 봐야겠지만 지금 차트에서 움직이는 거래량이라든가 여러 가지 수급 현상이라든가 월봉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어차피 재료 노출이 끝났으니까, 대신 이거 전 세계에서 모두가 알고 있는 엄청난 재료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재료가 또 차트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중요한 건 반등한 자리, 이 자리를 다시 뛰어넘는 건 굉장히 어렵지 않겠냐라고 판단한다. 따라서 추가적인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겠으나 연속성을 가지고 가기는 어렵다라고 판단될 수 있다. 버럭쌤TV 구독과 좋아요, 전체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.